안녕하세요. JIOHPA에 나오는 지호입니다. 오늘은 레이징 서프 카드를 뽑을 건데요. 이제 뜯을 겁니다. 이제 하나씩 뽑을 거고요. 얘는 여기다 놔두고 팩만 그냥 한 개씩 뜯게, 뜯을게요. 자, 전톨라, 총어, 한바이트, 앱솔, 질벽에 이번에는 꽝이 나왔네요. 자, 치라치, 눈꼬마, 플러시, 팬텀, 며칠형, 아쉽게도 또 꽝이 나왔네요. 지금은 어차피 아직 두 번밖에 안 했으니까 눈꼬마, 철시드, 코고리, 필, 럭셔의 망토, 폭스라이, 아쉽게도 또 꽝이 나왔네요. 다음, 오늘은 꽝이 좀 많이 나오네요. 쌍검, 쌍검킬, 꼬시래, 훔쳐우, 기술머신 압술, 질벽에 아쉽게도 또 꽝이 나왔네요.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오면은 절대 안 되겠죠. 코고리, 단칼빈, 마인용, 앱솔, 기술머신 에너지 터보. 지금 너무 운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곤율랭, 글라이거, 마인용, 메디컬 에너지, 펄기아. 펄기아도 전설이지만 아직 아쉽게도 꽝이 나네요. 여러분 이렇게 깔 수 있나요? 저 처음 봤어요. 총어, 한바이트, 치라치, 코리밥, 어, 카푸꾸꾸꼭 이엑스 이백십 전기 타입 더블 레어가 나왔네요. 좋은 게 딱 한 개밖에 안 나왔네요. 지금은 거의 처음이니까 몸 풀고, 고스, 단칼비, 전톨라, 꿈틀령, 모령 칠십인데 얘 지금 A열이거든요. A열, 모령 기본이지만 이게 좀 좋은 겁니다. 좋고요, 좋고요, 좋고요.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떨어졌네. 잠깐만요. 자, 초라기, 단칼빈, 고스트, 망초, 곤율거니, 한바이트. 에? 이벤 여섯 장이 나왔네요. 이상하게. 이렇게 똑같습니다. 화초, 치라치도 전설이지만 아쉽게도 이건 꽝입니다. 눈꼬마, 질벽에 그런 전설이지만 아쉽게도 이것도 꽝입니다. 또 떨어졌네요. 아, 이거 시간이 너무 많이 갑니다. 이렇게 할게요, 그냥. 마이뇽, 파라솔 아가씨, 코이밍고, 기술머신 암슴, 자시안도 전설이지만 이건 아직도 레어예요. 대폭로, 꼬이밍고, 곤율랭, 메디컬 에너지, 어써 러셔, 단칼빈, 파쪼, 여기 뭐, 뭐가 나와 있는 것 같네요. 모령, 꿈트령. <gasps> 와, 너무 귀엽다. 눈꼬마 육십 물타입 에이얼이 나왔네요. 기분이지만 얘가 원래 이런 모습이 아닌데요. 이런 모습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건 좋은 겁니다. 이것처럼. 지금 완전 조금밖에 몸이 안 풀렸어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까서 고우스, 전톨라, 라프라스, 갑주무사, 랜턴. 이거 갑주무사 아까 나왔습니다. 갑주무사 이렇게 나왔었어요. 와우 와우 와우. 타만타, 한바이트, 고스트, 찰리. <gasps> 와, 저번에 제가 이거 나왔고요. 한, 아, 이거 까푸꾸꾸국도 아까 나왔, 아, 저번에 나왔어요. 한카리아스 이엑스 삼백이십 테라스탈 더블 테라스탈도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얼음 같은 게, 만약에 카푸꾸국은 막, 만약에 카푸꾸국이 테라스탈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노란 카푸꾸국이 그 테두리가 노란색이니까 여기 노란색으로 다 그려져 있겠죠. 근데 얘는 테라스탈이 아니에요.
라프라스, 모령, 청목, 코레갑, 모토마. 아쉽게도 또 꽝이 나왔네요. 철시들, 꼬시래, 코고리, 꼼트렁, 기술머신 에너지 터보, 라프라스, 모령, 딥상어동, pokemon 교체, pokemon 교체하는 거. 와, 모토마 이게 뭐야? 모토마 이거 봐봐요. 모토마가 이걸 이렇게 슝 끓여주나봐요. 모토마 백이십, 에이알, 부딪히기 삼십, 버디드라이브 칠십 더하기. 그럼 얘는 하이드로 랜더 백육십, 소닉 다이브는 여기 숫자가 없어요. 얘는 얼음뭉치 십 더하기. 그리고 얘는 연속 코인 던지기. 와, 연속 코인을 던진대요. 이십, 이십 곱하기. 마지막 라, 리벤지 쇼크 삼십 더하기. 격한 전류 백팔십. 눈꼬마. 아, 맞다. 아까 그 눈꼬마가, 아까 그 눈꼬마가, 이 눈꼬마가 아까는, 이 눈꼬마가 아까는 이랬는데, 얘가 지금 common이에요. 근데 얘는 지금 에이알이잖아요? 근데 얘가 좀 더 좋은 겁니다. 얘는 꽝. 좋은 게 있어요, 근데. 플러시, 훔쳐우, 너트령, 뭐야 이게. 타부자구 이엑스. 거기, 거기 마지막 천에서 도감 포켓몬고에 나오는 거 더블레요. 자, 보너스 코인 특성 골드러시 오십 곱하기 이백육십이었고요. 이거 타보자고. 이게 뭐야? 모형에서 진화했다고요. 하고요.
쌍광킬, 고우스, 파쪼, 이상한 사탕, 글라이온. 지금이 이만큼밖에 안 남았는데요. 꼬이민고, 초라기, 쌍광길, 앱솔, 이벨타르, 모령, 청목, 총어, 어쉬, 어써라셔. 이름 특이하네 완전. 폭스라이. 저번에 저가 스타벅스도 뜯었는데요. 스타벅스도 거의 좋은 게 좀 안 나왔어요. 리자몽 브이스털은 처음에 딱 좋은 게 딱 나왔고 처음에만 운이 좋았던 거예요. 헉! 잠깐만요. 또 타부자고가 나왔네요. 오! 여기 두 개 봐봐요. 고, 봐봐요. 잠깐만요. 고우스, 파쪼, 철시드, 여셔리 망토. 봐봐요. 이거 타부자고가 딱 두 개가 딱 한 번에 나왔어요. 더블 레어. 다 똑같아요. Very very 신기하고요. 또 좋은 게 있고요. 훔쳐, 코고리, 탕갈빈, 기술머신 에너지 뭐, 뭐야? <gasps> 타부자고가 아까 나왔었는데 타부자고가 지금 세 번째인데, 세 번째인데 지금 이것만 제일 좋은 거예요. 이거 슈퍼 레어고요. 나머지 두 개 다 더블 레어예요. 이거 봐봐요. 우와. 맨, 아니, 모형의 자신이랑 딱 똑같아요. 이따가 또 보여줄게요. 대표문호, 글라이거, 파라솔 아가씨, 코리가, 모토마. 아쉽게도 또 꽝이 났어요. 아까 진짜 좋았어요. 아까 슈퍼 레어 나왔으면 했지. 타만타, 한마이트, 거우스트, 여치령, 제크루무는 전설이지만 이거 레어예요. 어, 전설이면 거의 다 레어는 나오고요.
고스, 단칼빈, 점톨라, 모토마. 어, 이번 테라스탈이 나왔고요. 테라스탈은 그냥 여기가 딱 선이 그려져 있어요. 눈요아 이엑스, 일진화, 눈꼬마에서 진화했고요. 아까 눈꼬마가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눈꼬마 지나가, 눈꼬마 지나가, 눈요아, 눈요아 정이 눈꼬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타만타, 모령, 곤줄렘, 찰리, 팬텀, 플러시, 찰시드, 꼬시레, 럭셔리 망토, 길가르토. 이거는 이거 반짝반짝 거리지만 이거는 레어예요. 자, 이렇게 뜯어주면 조금 잘 뜯어져요. 플러시, 눈꼬마, 딥상어동, 메테노. 메테노가, 메테노가 제가 처음 보는 포켓몬이었는데 처음에 좀 오랜만에 봐가지고 기억이 안 났어요. 어서려쇼. 이름 완전 특이해요. 어, 끝났네요. 끝났는데 제가 이제 제일 좋은 포켓몬 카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눈요아 더블 레어 이백오십 풀타입 테라스탈 눈꼬마 진화 일진화고요. 이게 눈꼬마 육십 물타입, 아까 이 눈요아 전 타부자구 이엑스 이백육십 슈퍼레어가 나왔고요. 이거는 모령에서 진화. 아까 모령 그거 여기에서 나왔죠, 여기. 자, 이 타부자구는 사, 삼 탄이에요. 타부자구는 지금 이게 세 개나 나왔어요. 카푸꼬꼬꼬, 아예 다시 이거 보여드릴게요. 타부자구 모령에서 진화 이백육십 더블 레어. 얘는 타부자구 이엑스 이백육십 모령에서 진화 일진화 슈퍼레어.
카부꾸국 X 이백십 전기 타입 더블 레어. 한카리아스 이엑스 삼백이십 테라스탈 더블 레어. 일지, 이진화, 딥상어용진화, 한바이트, 한바이트 진화, 한카리아스가 되는 거죠. 모토마, 모토마 기본이고요. 기본은 그냥 진화가 없다는 거예요. 모토마, 아, 진화래, 진화 전이 없다는 거예요. 백이십 에이열. 자, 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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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좋은 포켓몬들을 제일 좋은 포켓몬부터 샹 놔두겠습니다. 자, 이제 하겠습니다. 처음에 제일 좋은 포켓몬은 이거! 타부자고! 이 타부자고가 슈퍼 레어예요. 이제 놔둘게요. 그 다음은 이거 한카리아스 사백이십이네? 근데 왜 얘가 더 높을까? 왜냐하면은 얘는 물 타입이고 이거는 이거고요. 얘는 슈퍼 레어가 좀 더 좋은 겁니다. 더블 레어는 얘보다 낮은 거. 그러니까 얘는 삼백이십, 이백육십인데 얘가 더 높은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가 얘예요. 세 번째. 세 번째는 이 두 개. 타부자고 이 탄이 아니라 삼 탄. 근데 왜 얘가 더 높냐면 얘는 슈퍼 레어고요. 얘는 더블 레어고요. 얘도 더블 레어예요. 자, 그 다음은 이 눈여아 이백오십 풀타입 테라스탈. 테라스탈은 그냥 줄무늬 같은 게 있다고 했죠. 줄무늬를 그 줄이 있다고 했죠. 이런 거. 그 다음은 카부코코꼭 이백십 전기 타입 더블 레어 기본. 그 다음 모토마 좋은 게 아홉 개 나왔네요. 모토마 삼백이십 에이열. 그 다음 모령, 모령, 모령이랑 타부자고는 둘이 진화에 똑같아가지고요. 모령, 타부자고 똑같습니다. 눈꼬마 육십 물타입 에이열. 근데 이 타부자고가 얘기했어요. 아, 왜 모령, 이 모양이 왜 거의 꼴등이야? 아, 왜냐하면 타부자고, 왜냐하면은 이 모령이 칠십이고 이 모토마가 백이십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더 높은 게 낮은, 얘가 더 높은 거는 이 등이야. 아, 그렇구나. 미안. 어, 그럼 왜 내 동생 왜, 왜 꼴등이야? 꼴등. 아, 그러면은 눈꼬마는 육십이잖아요. 응, 응. 그러면 모령은 칠십이잖아. 그러면 육십보다 낮은 게 없잖아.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 얘는 됐고요. 이제